본 영상은 교보문고 북튜버와 함께하기로 했으며 교보문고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늘 비판적이고 까칠한 데다 폭력적인 행동을 일삼아서 친구 사귀는 일이 영 쉽지 않은 너부리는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법도 모른다. 혼자서 숲길을 어슬렁거리면서 동물들에게 시비를 걸거나 무슨 일이 벌어지면 필요 이상으로 참견하면서 무리에 쓱 끼어든다. 그런데 그런 일도 없는 날에는 무례함을 참지 못하고 보노보노와 포로리에게 다가가 이렇게 묻는다. 너네 그거 알아? 쑥스러워서 같이 놀자는 말은 못하고 매번 있지도 않은 엉터리 정보로 질문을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말을 거는 너부리. 단 친구들이 질문에 대해 아는 척을 하거나 정답을 맞히려 이것저것 대답하면 불같이 화를 낸다. 답은 정해져 있으니 친구들은 그저 모른다고 대답만 하면 된다. 다행히 보노보노와 포로리는 이런 너부리를 잘 알고 있어서 늘 원하는 대답을 해주기 때문에 너부리는 괴팍한 성격에도 불구하고 외롭지 않은 하루를 보낼 수 있다. 만약 내 옆에 너부리 같은 인간이 있다면 나는 결코 고분고분하게 모른다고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흥분하고 신경질 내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끝까지 답을 맞추려 애쓸 것 같다. 유치하고 심술궂은 걸로는 너부리를 이길 자신이 있다고나 할까? 그러면서도 드는 생각은 그래도 너부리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자기만의 방식은 갖고 있구나 하는 것이다. 나보다 낫구나. 예전에 함께 일하는 윗사람 때문에 골머리를 썩인 적이 있다. 심지어 인사도 잘 받아주지도 않고 사소한 대화도 다른 사람들하고만 하려는 게 나를 영 불편하게 여기는 눈치였다.
그에게 인정받거나 친해질 필요까지는 없더라도 작은 회의실에서 함께 일하는 사이라 마음이 편치 않았다. 대놓고 괴롭히거나 불만을 드러내는 게 아니어서 더 난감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던 내게 친언니가 그랬다. 가끔 그 사람한테 먹을 걸 줘봐. 초코바나 캔커피 같은 작은 거. 사람들은 먹을 걸 주면 좋아해. 그 말을 듣고 뭐 이런 유치한 조언이 다 있나 싶었다. 다 큰 어른들한테 먹을 걸 갖다 주라니. 초코바나 캔커피 따위로 사람 마음이 어디 흔들리겠냐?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마음을 열지 않는 사람 대하기에 지쳐 한번 실행해봤다. 그랬더니 그분은 내가 건넨 초코바에 피식 웃더니 이렇게 말했다. 나 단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그 뒤로는 인사를 받아주고 내 농담에 어색하게나마 웃어주고 때로는 먼저 말을 걸기 시작하는 게 아닌가? 그 사건 이후로 어른이 되면 사람과 친해지는 자기만의 비법 한두 개 정도는 갖고 있어야겠다고 생각했다. 친언니의 간식 기법처럼 언제든 가뿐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유용하겠지. 가끔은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에게 슬쩍 알려줄 수도 있을 것이다. 사람 사귀는데 기술이 어디 있겠냐고 해도 분명 있는 것 같다. 진심은 통하게 돼 있다는 상식도 때로는 배신당하기 일쑤고 바보인 걸 뻔히 알면서도 칭찬하는 말에는 나도 모르게 입꼬리가 올라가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과 친해지고 어딜 가나 사랑받는 사람을 볼 때마다 때로는 부럽고 배 아프기도 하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 나는 관계를 시작하는 일에 대해 고민할 뿐 관계를 유지하는 일에는 별 신경을 쓰지 않았다. 관계에 있어 진짜 중요한 것은 시작이 아니라 유지인 것을. 기술로 시작한 관계는 일단 시작은 되더라도 기술이 녹슬거나 열정이 사라지거나 내 뜻과는 다른 상대의 모습을 발견하면 서서히 변한다. 반면 유지하는 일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의 관계는 시작은 밋밋하거나 덜컹거리더라도 길고 가늘게 이어진다.
한번 내 것이 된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순간순간의 잔재미보다 마음 나누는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 누군가가 품은 진심을 결국에는 알아차리는 사람들. 그들은 관계를 향해 전력 질주하기보다는 천천히 걸어가는 걸 즐긴다. 섬광 같은 매력보다 같이 있을 때 느껴지는 편안함을 선호한다. 마치 보노보노와 친구들처럼. 매일 쓸데없는 짓만 벌이는 것 같은 보노보노와 친구들에게도 그들만의 관계 유지의 기술이 있다. 그건 상대라는 존재를 그러려니 하는 마음이다. 보노보노는 너부리의 괴팍함을 그러려니 하고 포로리는 보노보노의 소심함을 그러려니 한다. 서로에 대해 호기심은 가질지언정 함부로 재단하지 않는다. 애초에 상대라는 존재에 대해 내가 평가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쟨 왜 저래? 가 아니라 쟤는 원래 저런 애 라는 인정이 그들의 우정 안에는 존재하기에 오늘 싸우고도 다음 날이면 아무렇지 않게 어울린다. 그리고 누군가가 낯선 모습을 보일 때 자기도 그런 적이 있었음을 기억해낸다. 어느 날 보노보노는 친구가 되고 싶어서 도리도리를 찾아가지만 도리도리는 수줍어하면서 계속 징징거린다. 하지만 보노보노는 당황해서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도 화내거나 집으로 돌아가는 대신 가만히 곁에 머문다. 왜냐하면 자기도 그런 적이 있었다는 사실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실제로 해달은 사람이 접근하면 자신의 조기를 준다고 한다. 그건 나에게 있어 소중한 것을 줄 테니 해치지 말아요라는 뜻이라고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해달을 잡아가고 세상에서 해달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아주 슬픈 이야기.
그러고 보면 관계에 있어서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만큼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을 선하게 받아들여주는 마음이 아닐까? 모든 관계는 그로 인해 시작되니까. 그렇게 시작된 관계는 그러려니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유지된다면 하는 것을 보노보노와 친구들은 알려주었다. 천천히 걷듯이 이어가는 관계는 좀처럼 깨지거나 망가지지 않을 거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